집중과 명상으로 마음을 조종할 수 있다. 위대하고 아름다운 사상을 충분히 이해하려면 그것을 생각해낸 만큼의 시간이 필요하다. 진 조우버트. 많은 사람들은 집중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아주 어려운 일이나 고통스러웠던 학창 시절의 기억만을 떠올리며 집중하는 것이 어렵다고 믿고 있다. 그러나 당신이 어떤 영화나 연주의 즐거움에 몰입하여 자신을 잊은 적이 있다면 당신은 이미 집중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이다. 집중력은 초인간적인 노력을 필요로 하지는 않는다. 우리 주변의 일반적인 방법처럼 집중도 하면 할수록 더 쉬워지고 학습되고 개발되는 하나의 기술이다. 당신이 집중력을 개발하면 당신이 선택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생각들을 조종하는 것이 훨씬 쉬워질 뿐만 아니라 맑아진 정신과 한층 강화된 통찰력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집중력과 마음을 하나의 생각이나 이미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마인드 파워를 사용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다. 불행히도 우리가 마음을 한 번도 훈련시킨 적이 없다면 아마 마음은 제멋대로 활동하며 경솔하게 이 생각 저 생각으로 마구 옮겨 다닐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마음을 훈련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알게 되는 것 중에 하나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깨닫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끊임없이 활동하며 그것을 조종하려면 노력과 의지가 필요하다. 선택한 생각들은 유지하고 잊고 싶은 생각들은 거부하라고 지시해야 된다. 우리가 마음속에 여러 생각에 이끌리게 되면 그 각각의 생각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끌려다닐 뿐더러 환상과 걱정에 휩싸이게 된다. 각각의 생각들은 나름의 힘으로 우리를 붙잡고 있다. 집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사고를 통제하는 법을 되찾는 것이다. 다양한 집중 방법을 통해 마음이 동요되지 않게 마음을 단련하고 강화시켜야 한다. 집중력을 개발하는 것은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다. 당신이 하던 운동을 한동안 중단했다가 다시 체육관에 나간다면 아마 처음엔 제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을 계속하면 즐겁고 유쾌해질 뿐만 아니라 체력이나 외모도 놀랄만한 변화를 보일 것이다. 집중력을 개발하는 것도 마음의 훈련과 같다. 마음은 통제에 익숙지 않아서 집중하기 위해 노력하는 초기의 시도는 많은 저항에 부딪히게 된다. 그러나 처음 몇 번의 결과에 좌절할 필요는 없다. 인내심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끊임없이 연습한다면 최고의 결과가 보장될 것이다. 생각은 진정한 힘이다. 명상은 집중력을 개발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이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단련시킬 뿐 아니라 심오한 통찰력을 제공해준다. 우리는 명상을 통해서 표면적 개념이나 법칙 등에서 벗어나 좀 더 심오한 의미와 본질을 탐구할 수 있다. 이것은 예로부터 위대한 예술가, 발명가, 신비주의자, 공상가들이 심오한 통찰력을 얻었던 방법이다. 깊은 명상 없이는 사물의 신비를 벗겨낼 수 없으며 현실의 표피적 수준만을 이해하게 된다. 우리는 어떤 주제에 대하여 인용문을 많이 활용하고 지적인 논쟁을 할 수 있으면 그것을 다 안다고 믿는 어리석음을 자주 범한다. 어떤 것에 대하여 어느 정도는 안다고 할 수 있으나 그것은 우리가 알아야 하는 전체의 매우 작은 부분일 뿐이므로 그것만으로 전부 안다고 할 수는 없다. 아직 작고 단단한 푸른 토마토와 햇볕에 완전히 익어 달고 즙이 가득한 토마토가 있다. 당신은 푸른 토마토를 먹은 후 토마토 맛이 어떤지 안다고 말할 수 있다. 부분적으로는 당신 말이 맞을지도 모른다. 당신은 경험에 비추어 토마토는 씁쓸하고 딱딱하다고 주장할 수 있다. 그러나 잘 익은 토마토를 먹어보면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알게 된다. 토마토의 가능성에 대한 당신의 인식이 넓어진 것이다. 당신은 두 종류의 토마토를 맛봄으로써 그 차이를 알았으며 푸른 토마토의 잠재성을 알게 된 것이다. 당신은 이 책을 한번 읽어봄으로써 마인드 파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안다고 말할 수 있으며 기본적인 정보도 얻었을 것이다. 그러나 개개인의 차이는 이 책에서 제시한 방법을 얼마나 규칙적으로 연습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규칙적으로 연습한 사람은 단순히 읽기만 한 사람보다는 마인드 파워를 이해할 수 있는 더 큰 능력을 가지게 될 것이다. 마찬가지로 일정 기간 동안 특정한 주제에 대해 명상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는 훨씬 더 깊은 이해력과 통찰력을 가지게 될 것이다. 명상이란 새로운 정보를 찾기 위한 탐조 등같이 당신의 마음을 이용하는 것이다. 하나의 생각, 법칙, 진리 등을 택해서 깊이 음미하는 것이다. 명상은 당신의 마음을 재배열하고 깊이 생각하고 숨겨진 유사점이나 이전에 생각하지 못한 연관성들을 발견하는 것처럼 당신이 생각하고자 하는 것에 집중하게끔 마음을 통제하는 것이다. 당신은 영감을 주는 것이나 좀 더 알고 싶은 것에 대해 명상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생각은 진정한 힘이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명상하고 싶다고 하자. 일단 생각은 진정한 힘이다라는 말의 의식을 집중시켜라. 주제에 몰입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이 품고 있는 뜻은 무엇인가, 이것이 어떻게 나에게 영향을 끼치는가, 나를 위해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가, 등의 질문을 스스로 해보라. 정해진 시간 명상을 위한 최적의 시간은 50분 정도임을 준수하고 마음이 다른 곳으로 벗어나지 못하게 하라. 마음이 방황할 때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명상하고 있는 주제로 돌아오게 하라. 명상 연습 초기 단계에서는 아마 5분 동안 10, 20번씩은 표류할 것이다. 최근 일어난 사건들, 앞으로 해야 할 과업, 욕망, 걱정, 환상 등 전혀 상관없는 생각들이 마음속에 들어와서 명상을 방해할 것이다. 이러한 것들이 주의를 분산시키지 않도록 해야 한다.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을 떨쳐버리고 일탈했던 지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 당신의 마음은 이러한 훈련에 익숙하지 않다. 오히려 정처 없이 어슬렁거리며 자기가 선택한 것에 집중하려는 경향이 있다. 당신의 마음은 더욱 지루함을 느끼고 더 이상 생각할 것이 없다고 느낄 것이다. 그러나 이 모든 느낌들을 무시하고 정해진 시간 내에 내면의 질문에 박차를 가하여 마음을 중심 주제로 되돌아오게 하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정신수련이며 뛰어난 훈련이다. 그렇게 되면 마음이 당신을 조종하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마음을 조종하고 통제하게 된다. 이러한 연습을 계속함으로써 두 가지의 변화가 생길 것이다. 첫 번째는 집중력이 개발될 것이다. 그리하여 당신을 더 민첩하고 창조적으로 만들 것이다. 두 번째는 명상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제한적이었던 지적 이해도가 한층 넓어질 것이다. 연습 도중 실제 진리를 깨달음으로 해서 때때로 흥분과 희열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명상할 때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을 때 즉시 기록해 둘 수 있도록 주위에 필기구를 준비해 두는 것도 좋다. 당신은 명상하는 것에 대한 감정적 차원의 인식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이것은 다른 어떤 단순한 지적 이해보다 더 큰 희열을 안겨줄 것이다. 그리하여 그 주제에 내면 속으로 깊이 빠져들게 될 것이다. 마음의 숨은 위력은 연습에 의해 개발된다. 올바르고 힘있는 사고를 할 수 있는 능력은 연습에서 나온다. 오늘 당장 명상을 시작해 집중력을 강화시켜라. 당신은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있으며 그 노력의 대가는 무한하다.